구기 영암군 농민회는 지난 농민회가 걸어왔던 길을 계승하고 발전시키면서 뚜벅뚜벅 걸어가겠습니다. 식량 주권을 지키고 있는 농민을 보호하기 위해 국가와 자치단체의 책임 농정을 실현하기 위한 노력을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쌀값을 비롯한 농산물 가격을 보장하고 농민 중심의 농업정책 실현과 현장 중심의 농업 편성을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농지를 훼손하고 농촌을 파괴하는 모든 행위를 반대하고 공동체가 꽃피우는 농촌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농업과 농촌을 진정으로 위하고 농민을 귀중히 여길 줄 아는 사람을 우리의 일꾼으로 만들 것입니다. 어떤 방해에도 불구하고 통일쌀 나누기, 통일을 위한 발걸음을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구기 영암군 농민회는 농민 세상을 만들기 위해 농민들과 함께 전진해 나가겠습니다. 영암군 농민회답게.